국방부가 12·3 비상계엄 당시 계엄버스에 탑승했던 김상환 육군 법무실장에게 강등 처분을 내렸습니다. 원래 김 실장은 준장으로 전역할 예정이었지만 이번 징계로 대령으로 전역하게 됩니다. 앞서 국방부는 김 실장에게 근신 10일의 경징계를 내렸으나 김민석 국무총리는 징계 수위가 낮다고 판단하고 엄정하게 재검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방부는 징계위원회를 다시 열고 군인복무기본법상 충성 의무 위반을 이유로 강등 처분을 확정했습니다. 김 실장은 지난해 계엄사령부와 육군본부 참모들과 함께 서울로 출동했다가 곧 복귀했는데, 당시 국회가 비상계엄 해제를 의결했음에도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는 점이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국무총리는 이 과정에서 법무실장으로서 계엄사령관에게 지체 없이 계엄 해제 조언을 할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고 평가했습니다. 국방부 감사관실은 이번 사례를 바탕으로 군내 비상계엄 관련자들에 대한 징계 수위와 범위를 판단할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감사관실은 계엄 관련 임무를 수행한 장병들의 역할과 책임을 확인하고 필요시 수사기관이나 소속 부대에 징계를 요청할 계획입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비상계엄 관련 책임자들에게 내려지는 징계는 단순 경고를 넘어 중징계 수준까지 적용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김 총리의 적극적인 조치가 이러한 기준을 마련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이상 짧은 논평이었습니다.